네, 이번 시간 남자 인물입니다.
응. 응.
네, 부연 설명 없이 생년월일만 말씀드릴게요.
네. 네.
1989년 2월 21일 생이에요.
이 사람 쓰는데 이래 이렇게 한숨을 쉬어. 아, 이렇게 말해도 되나?
왜요?
이러면 용언을 내보내면 안 되는데 이제 애기들이니까 뭐 이래 이게 예, 정신이 이상해 되는. 우리가 왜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하면서 다니고 있잖아. 또 뭐라고 땡땡 이러고 막 말하잖아.
아, 예, 예.
그거 알죠? 세자. 말하면 안 되는데 다 알겠지? 그러면서 이거 쓰면서 이래. 그리고 정신 못 차려. 해외 갈 수도 있어.
해외요?
응. 얘 근데 거기 콩밥 먹고 나왔어?
예, 예, 맞아요.
나왔어? 나왔대. 밖에 나왔는데 얘가 이렇게 매가리가 하나도 없어. 이렇게 있어. 그 환생의 세계에서 아직도 있어. 환각 상태예요. 얼마나 살다 왔어?
5년이요.
5년? 조금 살았잖아. 환각 상태. 얘 근데 무슨 불파티 했어? 불파티래. <laughs> 불파티래. 파티 막. 요란스럽고 여자들하고 막 이렇게 하고. 아, 그랬어?
예, 예, 예.
불파티래.
왜? 클럽.
아, 그게?
클럽.
모르는데 갑자기 이래 불파티 했대.
어,
여자 남자 싹 섞어갖고 막 불파티 했대. 미쳐가지고 이렇게 뭐 이런 것 대고 그랬나 봐. 환각 상태래. 환각 상태에서 그랬대. 뭐 그런 거 했어? 불파티 했어요, 자꾸.
죄를 지었습니다.
이래, 이렇게 하면서 불파티 했어. 이래. 그리고 여자들 많이 이렇게 뭐 했어. 이 사람은 좀 잘못하면은 또 한 번 잡혀갈 수 있어. 잘해야 돼. 그리고 이분이 지금 나이가 89년생이지.
예.
36이지. 까딱 잘못하면은 또 불려갈 수가 있어. 아직까지 유통기한이 남았어. 그래서 내년에 하면은 뭐가 이렇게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조사받을 일이 있대. 덜 끝났어요, 조사 이게?
네?
덜 끝났어. 어디 가서 까목소 갔다 온 게 이게 또 덜 끝났다고. 뭐가 덜 끝났대.
어,
또 조사받아야 될 게 있는지 그래요? 얘 사주는 왜 이렇게 힘이 드는지 몰라. 얘 42살까지 조심해야 돼. 그리고 어디서 안 써줄 거야. 이 직업이 끊겼어.
예, 맞아요.
직업이 끊겼어.
예,
그리고 일본을 가는지 어디를 가는지 또 이게 망조가 들어가지고 이거 있잖아. 왜 이렇게 뭐 이렇게 안 좋은 거 해놓은 거 있잖아.
네.
그런 거 뭐 이렇게 손을 또 댈 수도 있어. 그리고 잘못을 뉘우쳐야 되는데 잘못을 안 뉘우쳐. 나이도 어린 사람도 아닌데. 근데 인생을 너무 잘못 살았대. 그리고 어디다 발을 잘못 들여놨어. 누가. 그리고 성격이 이상해. 누가 그래갖고 이렇게 손가락을 걸었대. 이 사람한테 이 사람 혼자인 게 아니야. 세 사람이 했어. 이게 총 많은데 세 사람인지 몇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도 가고 또 다른 사람도 가고 막 그랬다는데, 연줄에다가 이렇게 그 있잖아, 이게 여기다 이게 매는 거 있잖아, 동아줄 같은 거, 이거 호송차.
맞아요. 네.
<laughs> 그거 왜
네, 혼자가 아니었어요.
여럿이 끌려갔대. 이거 뭐 잘못해갖고.
네.
그런데 입나발 불어가지고 다 잡혀 들어갔대. 얘네 이랬대. 의리도 없어. 지들 혼자 안 뒤집어 쓰려고 얘도 그랬어, <laughs> 쟤도 그랬어 이래갖고 다 끌려 들어갔대. 몽창. 의리도 없어. 그랬대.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안에서 앉아가지고 이랬대. 서로 서로 욕하고 있었대. <laughs> 그리고 욕하고 앉아 있었대.
어,
서로 나와서 보기만 보면 때려잡는다고 막 그랬대. 그런데 다 잘못한 거잖아. 그랬어 얘네. 왜 이렇게 했대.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나온 것도 나왔대.
네.
근데 나온 것도 나온 건데 또 그럴 수 있는 그게 확률이 좀 높아. 큰일 났네. 여긴 어떡하지?
사실 이 사람 미래가 제일 궁금하긴 하거든요.
와, 불투명.
불투명해.
직업 또 끊기고 밥줄이 끊겼대. 어떻게 보면냐면 밥줄이 끊겼다기 전에 내가 딱 본 게 뭐냐면 밥솥이 있잖아 이렇게, 어? 빈통이야. 빈통에 코드도 다 뽑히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.
음,
빈 깡통 보여. 답답해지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일어나기 힘들대. 그래서 어디를 가는지 뭐 일본 가고 막 이런 외국 이렇게 보이거든요.
네.
누가 또 거기서 냠냠냠냠 그리고서 이렇게 이렇게 땡겨서 또 거기 가서는 또 거기 가면 또 그러면 또 당했는데. 또 엎어졌었잖아요. 이렇게 또 엎어질 일이 있대.
네. 어,
큰일 났네. 정신이 지금 어떻게 보이냐면 이분이 옛날에 시골에서 아저씨들 술 취해가지고 이렇게 흔들고 다니잖아.
네.
그런 모습만 보여. 희망적인 게 보이는 게 아니고 그렇게 보인다 그래. 이 사람 우리 같은 사주 있어요. 신가물이요.
어,
이분. 또 뭐 얘기해드려야 되지? 이렇게 보이는데? 신가물인데.
충분하고 저희 이번 달에 출소를 했어요. 5년 복역을 하고, 예, 가수예요.
아, 이 사람? 집 나왔다 그래가지고 뭔가 했어.
예,
가수?
정준영이라고 저희 예, 그 시절에 버닝썬
가수야? 가수. 버닝썬이 가수 이름이야?
아니요.
그럼. <laughs> 뭐야?
그 있잖아요. 버닝썬 엄청 크게 논란됐던 클럽에서 어, 그 가수 승리 빅뱅 예전에 빅뱅이었던
몰라. 세월이 오래돼서 내가 모르겠어. 걔도 가수야? 그때 한참 잘 나가다 폭삭 망한 사람이야?
예, 예, 예. 그때 그 일에 연루되었던 네네네.
이 사건에 연루돼 있는 사람이야? 또 있는데 이 사람 둘 막아서 또.
또 있어요. 또 있어요.
그래, 우르르 잡혀갔다니까? 보니까 아까?
예, 맞아요.
맞아, 맞아.
뭐 한 놈 잡아다 놓으니까 아주 신나게 잡아오기 막 우르르 잡아다 놨다니까.
음.
정신 못 차린대 얘는. 요 빅뱅이래. 빅뱅이 그룹 이름이?
아, 아닙니다.
얘도 뭐야?
네, 마무리할게요.
<laughs>